예, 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 북구 출신 진보당의 윤종오 당선자입니다. 어, 지난 이십 대 국회의원으로 당선됐었는데요. 당시에 검찰의 폭압적 탄압으로 의원직을 상실하고 육 년 만에 다시 국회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게 돼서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우리 기자회견을 하기 전에 우리 두 분의 우리 비례대표 당선자 인사 말씀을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전종덕 우리 당선자님,
진보당 당선인 전종덕입니다. 국민이 불행합니다. 국정기조를 바꿔야 합니다. 이십이 대 총선에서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다른 나라 대통령인가 봅니다. 마이웨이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삼 년을 이대로 더 살 수는 없습니다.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민주노총 사무총장을 역임한 노동자 국회의원으로서 윤석열 정권의 노동혐오, 노동적대시, 반노동 정책을 바꾸기 위해 노동자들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보건의료인으로서 필수의료, 지역의료, 공공의료를 강화하고 국민의 생명권, 건강권, 안전권의 국가 책임을 더 높여내겠습니다. 민주주의와 민생, 정의와 평화가 흐르는 새로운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주권 재민, 군주 민수를 가슴에 새기고 오직 국민의 편에서 진심의 정치, 효능감 있는 진보 정치로 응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리 정혜경 당선자님 인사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의원 당선자 정혜경입니다. 윤석열 정권 심판이라는 국민적 열망이 있었기에 진보개혁 시민사회가 정치사 최초로 힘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저의 이름 앞에 붙은 수식어는 최초의 여성 비정규직 국회의원입니다. 이런 타이틀이 왜 붙었나 생각해 보았습니다. 국회의원 정수 삼백 명, 천구백사십팔 년 개헌국회에서부터 이십일 대 국회까지 일반 추계 육천삼백 명, 거기에 재선, 삼선 등 다선 의원을 고려해보면 대략 오천 명.
그 오천 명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 많이 배우고 돈 많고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 그래서 평범한 서민들은 되고 싶어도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곳이 대한민국 국회입니다. 민주노동당을 시작으로 노동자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배출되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소수지만 국회에서 노동자의 목소리를 대변했습니다. 비정규직이 양산된 지 이십육 년 만에 비정규직 노동자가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이제 비정규직 노동자의 목소리가 이십이 대 국회에서 울려 퍼져야 합니다. 그 소임 제대로 하겠습니다. 천만 비정규직 시대, 이제 사업장 내 비정규직을 넘어 특수고용 노동자, 플랫폼 노동자까지 더 존귀하게 일하는 노동자가 쓰다가 버리는 것을 넘어 이제 사용자도 아닌 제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대로 둘 수는 없습니다. 근로기준법조차 적용받지 못하는 비정규직 노동자에게 근로기준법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노동자로 인정받지 못해 노동조합을 만들지 못하는 노동자에게 노조할 권리를 보장해야 합니다. 정규직과 같은 일을 하지만 임금은 절반인 노동자에게 같은 임금을 주어야 합니다. 계약 기간이 끝날 때가 되면 해고될까 노심초사하는 기간제 노동자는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쓰지 않아야 합니다. 일하는 노동자들에게 너무나 잔인한 비정규직 제도, 우리 자식들에게는 제대로 물려주고, 제대, 절대로 물려주고 싶지 않은 비정규직 제도, 이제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천만 비정규직 노동자들과 함께 광장에서, 의회에서 바꾸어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 있는 세 사람 모두가 현장의 노동자 출신입니다. 저도 현대자동차 노동자 간부를 한 십 년 가까이 하고 또 정치세력과 선발대로 나와서 그간에 기초의원과 광역의원 또 울산 북구청장을 거치면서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노동정치가 어떤 것인지 좀 보여드리는 우리 첫 입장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정치 유능한 진보로 진보적 국회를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진보당 국회의원 당선자 윤종오, 정혜경, 전종덕은 오늘 이십이 대 국회에 임하는 입장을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총선에서 윤석열 정권을 압도적으로 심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국민이 진보당에 주신 세석을 선명하고 민생에 유능한 진보정치로 돌려드리겠습니다.
노동자 서민을 대변하는 국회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국민의 다수는 노동자지만 국회에선 언제나 소수입니다. 판사, 검사 등 특정 직업이 가대대표되어 온 것이 국회의 현실입니다. 국민과 동떨어진 삶을 살아온 엘리트들에게만 노동자의 삶과 서민의 근심, 청년 세대의 좌절과 분노를 모두 맡겨둬서는 안 됩니다. 진심의 정치를 하겠습니다. 진보당 당선자 삼 명은 모두 노동자입니다. 누구보다 노동자의 고통과 아픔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표를 달라, 그러면 노동자에게 좋은 법 만들어내겠다는 시의 정치가 아니라 노동자가 정치의 힘을 키워 스스로 변화를 만드는 진보당의 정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촘촘한 사회 안전망과 노동자 협상력 강화라는 양날개로 불평등과 양극화를 해소하는 사회적 분배를 이끌어내겠습니다. 전국민 노동법을 제정해 오 인 미만 사업장은 물론 특수고용, 플랫폼 등 일하는 모든 노동자에게 근로기준법을 전면 적용하고 원하청 공동교섭위원회를 설치해 노동자들이 자신의 권리를 보장하는 노동사회로 나아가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에 맞서 민주주의를 합니다. 대통령이, 대통령실이 채상병 사건 수사에 관여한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건의 전모를 밝히기 위해 특검 도입이 불가피하지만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특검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채상병 특검을 거부하면 그 다음엔 진실을 은폐한 윤석열 특검입니다. 대한민국 검찰은 세계에서 유례가 없을 정도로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가진 무소불위의 권력입니다. 검찰청 해체, 검사장 직선제로 검찰개혁을 단행해 검찰 권력이 정권 친위의 역할을 하는 것을 막고 사법정의를 실현하겠습니다. 진보당은 윤석열 정부에서 가장 선명한 야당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진보당 당선자 삼, 삼 명은 입틀막, 귀틀막 정부에 맞서 민주주의와 민생, 평화를 지키겠습니다. 유능한 진보로 민생국회 시대를 열겠습니다. 진보당은 농민수당과 코로나 시기 전국민 고용보험을 도입하며 무상급식 이후에 진보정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주민대회와 가계부채 상담 등 지역 밀착 정치를 통해 한 명의 구청장과 스물두 명의 지방의원도 배출하였습니다. 이제 중앙정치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전국민 사대보험 등 국민의 삶을 바꾸는 새로운 진보정책으로 이십이 대 국회를 민생국회로 만들겠습니다.
전국민 필수 에너지 이용권을 보장해 기후와 민생을 동시에 해결하고 지역 공공은행 설립으로 서민금융과 지역 재투자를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의료 돌봄에 대한 국가 책임을 명확히 규정하고 성평등한 일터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부자 감세를 중단하고 순자산 백억 이상의 영 점 일 퍼센트 초자산, 초자산가에게 부유세를 부과해 서민복지를 강화하겠습니다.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국회, 한반도 평화시대를 선도하는 국회를 만드는 데도 앞장서겠습니다. 개헌국회를 실현하기 위해 개헌연합을 제안합니다. 진보당과 더불어민주당 새진보연합은 이십이 대 총선에서 반윤석열 연합정치를 통해 개헌과 거부권 법안 재추진이라는 정책을 국민께 약속드렸습니다. 이제 이행의 시기가 되었습니다. 노조법 이, 삼 조를 포함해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한 아홉 개 법안을 반드시 함께 되살려야 합니다. 국민은 대통령에게 국정전환을 요구했지만 대통령은 무늬만 협치로 정권위기 탈출용 국민전환을 시도했습니다. 대통령이 국정전환을 거부한다면 이제 남은 것은 국회가 정치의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시는 무도한 정권이 나오지 않도록 대통령 결선투표제를 도입하고 주거권, 건강권, 안전권, 생태권, 돌봄권 등 사회 경제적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개헌을 해야 합니다. 진보당도 정치개혁, 사회개혁 논의에 책임감을 갖고 참여하겠습니다. 대통령의 임기, 대통령의 남은 임기 삼 년을 지난 이 년처럼 보낼 수는 없습니다. 진보적 개헌을 위해 각 정당과 국회에 곧 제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보당은 일 호 법안으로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국회가 개헌하면 개헌과 거부권 법안에 대한 논의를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개헌 전이라도 협의를 시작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